오늘은 세월호 참사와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왜 우리가 계속 기억하고 되새겨야 되는지 여러 많은 이유가 있지만 정말 간단한 한 가지 이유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국가의 존재 이유, 국가의 권력, 정부의 존재 이유와 관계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가 싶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여러 불행한 사건들은 많았습니다. 근데 그 불행한 사건들 중에서도 특히 세월호와 5.18 같은 경우에는 국가의 공권력이 직접 개입되어 있는 그런 사건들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세월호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 일어난 것 자체가 너무나 불행하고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수습하고 그 과정이 중요한데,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로만 보더라도 국가, 정부가 아이들을 구조하는데 너무나 소홀했다는 거죠. 전원 구조라는 오보도 나왔고, 그리고 대통령에게 보고를 한다는 핑계로 실제 구조에 지나치게 소극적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안 구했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못 구했다와 안 구했다는 천지 차이는 거죠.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조사 중이고 진상규명을 하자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인데, 국가 권력이 존재하는 이유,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들이 위험에 닥쳤을 때 보호해주고 지켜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월호 당시에 국가 권력 정부가 어떻게 대처했는지는 이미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정말 안 구했다는 말이 나올까요? 또 하나, 5.18 광주 민주화운동 같은 경우에는 국민을 지키기 위한 군대가 광주로 내려가서 국가 최고 통수권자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시민들에게 무차별 학살을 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이 가장 큰 의미가, 다시 말하자면 국가 공권력이 국민들에게 총을 쏘고 국민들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문제입니다. 다른 대형 참사들이나 불행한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 권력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는 거예요. 이번에 동해안에 일어났던, 강원도에서 일어났던 화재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처를 했고, 안전에 대해서 재해 처리에 대해서 그렇게 뛰어나던 일본 언론조차도 우리나라 이번 정부에 대해서는 정말 잘했다고 칭찬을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부가 존재해야 될 이유, 국가가 존재해야 될 이유입니다.
세월호 참사, 5.18 민주화운동은 국가 권력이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정부가 어떻게 왜 존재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세월호 참사, 5.18 민주화운동은 국가 권력이 국민들에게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정부가 국가가 왜 존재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가 달린 문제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 한국말로 설명해 드렸잖아요, 제가.